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중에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신약성경 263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1장 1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딱 10년 전 일입니다. 공주대학교의 음대 교수인 백기현 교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백기현 교수는 서울 음대와 또 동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그리고 오스트리아 빈 국립음대와 또 이탈리아 아르츠 아카데미에서 수학한 재원입니다. 그런데 이 백 교수에게는 일생 동안 자신을 괴롭혀온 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는 2살 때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평생을 곱사등이로 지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50년 동안을 아주 열등감과 분노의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열등감을 감춰보고자 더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가 1991년에 한국에서 오페라단을 창단을 했고요. 그리고 오페라 이순신의 총감독을 맡아서 아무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작품이 실패를 하게 되죠. 그래서 엄청난 부채가 생기게 되었고 가족과 친척들을 곤란에 빠뜨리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깊은 좌절을 겪고 죽고 싶은 충동을 여러 번이나 느꼈습니다. 그렇게 자포자기하며 살고 있었는데 2005년 2월 4일 우연히 부흥 집회에 참석을 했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50년 동안 굽었던 그 등이 펴지기를 시작하고 등의 신경이 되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또 선천적으로 죽었던 오른쪽 눈꺼풀의 신경이 소생되었고 당뇨와 간염까지 일거에 치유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던 이 백 교수는 그 자리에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어떻게 이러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는지를 이제 간증을 한 겁니다.
원래 질병은 치유될 수 있어도 장애는 고칠 수 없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장애자들을 많이 고치셨다고요. 시각장애자, 척추장애자, 중풍병자, 등이 굽은 여인들을 고쳤는데 이것이 2000년 전의 일이 아니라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도 그러한 능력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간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백 교수가 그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은혜를 얻게 된 것은 자신의 노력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가 무엇인가 기도원을 쫓아다닌 것도 아닙니다. 열심히 있게 밤마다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아주 능력 있는 분에게 안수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자신은 그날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는데 아주 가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늦게까지 그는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그러나 교회는 가봐야 되겠다 싶어서 갔는데 맨 예배당 뒤쪽에 그가 앉아 있는 겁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그냥 말씀이 아무것도 들려오지 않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이 목사님이 자기의 그 모습을 보셨는지 눈을 들어서 십자가를 다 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냥 고집을 부렸어요. 뭘 눈을 들어? 다 세상이 싫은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아니, 포기하질 않으시고 이 목사님이 다 같이 눈을 들어서 십자가를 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억지로 이렇게 눈을 들어서 십자가를 보는 그 순간 어떤 기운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그분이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그날 밤에 집에 들어가서 잠을 자는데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이상한 소리도 나고 몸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고 그렇게 5일 밤을 갖다가 힘들게 보냈습니다. 바로 그 5일간 하나님은 굽었던 가슴과 굽었던 등을 펴시는 치료를 하셨던 겁니다. 병과 장애만 고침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동안 엄청난 부채로 인해서 절망하며 살았던 자기 자신에게 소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정도 바뀌었습니다. 자기 아내는 무용과 교수였습니다. 한국 무용을 전공을 했어요. 그런데 한국 무용이 결국에는 사람들의 한과 그리고 이 무속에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그는 늘 마음이 아파했는데 이번 기회에 완전히 전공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동 무용으로 가르치는 그런 일을 하게 됐습니다. 백 교수는 자신의 삶의 목표까지도 모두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십자가의 능력을 생각했습니다. 십자가가 뭐길래 그냥 그거 하나 바라봤다고 50년 동안 척추 골결핵을 앓으면서 이 인생을 비관하며 지냈고 고통받았던 한 남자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을까?
제게는 책이 한 권 있는데요. What the Cross Means to Me라는 그런 책입니다. 십자가가 내게 의미하는 것, 뭐 이런 그 뜻이 되겠죠. 그 책에는 십자가에 관한 많은 명사들의 글들이 있는 아주 소책자입니다. 근데 그 중에 찰스 콜슨의 글을 아주 제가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찰스 콜슨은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정치적인 권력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백악관의 아주 모략가로 지성적이고 냉철한 사람이었죠. 그러다가 1973년 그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터지면서 자기 인생의 가장 깊은 어두움에 처하게 됩니다. 감옥에 가게 되죠. 감옥에 가서 그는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1993년에 종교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템플턴 상을 이분이 수상을 합니다. 기독교 저술가며 연설가며 방송인이며 칼럼니스트로 아주 바쁘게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워싱턴 최고의 권력과 또 비운을 동시에 맛본 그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일까? 찰스 콜슨의 글입니다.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어느 여름날 저녁 옛 친구이며 의뢰인인 탐 필립스를 방문하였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말하였지만 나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다. 그러나 나는 그 의미를 더 찾아보기로는 결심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있어서 무엇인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친구 탐과 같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풍성한 인생이 되기를 원했다. 그날 밤 탐 필립스는 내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일러주었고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Mere Christianity라는 책이죠. 그 놀랄만한 소책자 중 일부를 읽어주었다. 친구가 읽었던 책장은 교만과 중재에 관한 글이었다. 교만한 사람은 언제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자기 위에 있는 측량할 수 없이 높으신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이야기였다. 탐은 그날 밤 나와 함께 기도하기를 원했다. 그는 기도했다. 하지만 나는 기도하지 않았다.
나는 교회에서 기계적으로 기도하는 것 외에는 결코 나 자신이 기도를 해본 적이 없었다. 나는 그냥 그 집을 나왔다. 그러나 나는 자동차를 도로로 가지고 나갈 수 없었다. 갑자기 너무나 눈물이 나서 자동차 키를 차에 꽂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해군 대위였으며 백악관 모략가였던 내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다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전의 나를 다시 찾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그날 밤 내가 경험했던 것은 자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가 용서받았다는 진리를 아는 것에서부터 오는 자유이다. 만약 이것이 역사적 사실임을 알지 못했다면 나는 죄로 인해 질식하여 죽고 말았을 것이다. 탐 필립스와의 밤이 28년 전이지만 마치 어제와 같다. 나는 거의 하루도 십자가를 생각하지 않고 지낸 적이 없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지불하신 값이고 내가 누리는 자유의 값이다. 나는 감사와 감격에 휩싸여 오직 그리스도께 순종할 의무만 생각한다. 나는 날마다 기도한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가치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찰스 콜슨은 십자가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았고 또 놀랄만한 자유를 맛보았습니다. 십자가는 백기현 교수의 등을 고쳐주었고 십자가는 찰스 콜슨을 흑암에서 건져내서 참 자유를 맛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때부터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생각하고 십자가로 인해 감격하고 헌신을 했습니다. 오늘 고난주일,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간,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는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는 멸망받을 사람이요, 또 하나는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는 멸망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멸망받을 사람은 십자가, 즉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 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이거를 어리석다, 미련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들은 멸망하는 자, 이 헬라어 성경에 보면은 ἀπολλουμένοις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ἀπολλουμένοισ란 말은 ἀπό라는 from이라는 전치사와 또 ὀλούμ이라는 멸망하다라는 동사의 합성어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단어는 영원한 멸망 이런 뜻을 가지는 겁니다. 단순하게 사업이 망하는 게 아니에요. 가정이 어려워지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심판은 십자가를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있다 하는 그러한 선언입니다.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는 사람은 영원한 멸망을 받습니다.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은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느냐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즉 그들은 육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도 미련하게 본다는 거예요. 여기서 육에 속한 사람을 헬라어로 ψυχικός라 그러는데 이 말은 뭐냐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 그래서 성령을 전혀 받지 못한 사람, 다시 말해서 불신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불신자는 아무리 진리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도 그 진리를 어리석게 봅니다. 왜? 그들에게 영이 닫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도 그랬어요. 다메섹에서 그가 비닐이 벗겨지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을 어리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핍박하고 심지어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빛을 보게 되고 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게 되면서 비로소 깨닫게 됐습니다. 자기의 지혜가 지금까지는 최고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의 고상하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하지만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아무리 들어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얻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어리석다고 생각을 합니다. 깨닫지를 않습니다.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만사를 자기 이성을 따라서 이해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지혜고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능력이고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러므로 이성의 영역을 초월하고 있다고요. 하늘의 것을 이 세상의 것으로 어떻게 풀 수가 있겠습니까? 4차원의 말씀을 하는데 2차원, 3차원으로 어떻게 풀어낼 수 있냐고요. 사도행전 26장에 보면 바울을 신문하던 총독 베스도가 나오는데 이 베스도가 바울의 전도를 받고는 바울에게 뭐라고 소리쳤냐면 네가 미쳤도다, 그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리 십자가 얘기를 해도 미친 소리로밖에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왜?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덴마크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그리스도는 이성을 무너뜨리지 않는다. 다만 이성에게 씌운 왕관을 끌어내릴 뿐이다. 자, 이 말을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어요. 즉 기독교는 이성이라는 것을 완전히 무시하지 않아요. 이성이 필요 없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이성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모든 것을 판단하는 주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 이성을 최고로 여기고 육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미련하다, 어리석다 그렇게 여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답답하게 생각하고 시대착오적인 사람으로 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는 그 사람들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참 세상적으로 굉장히 좀 뭔가 부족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죠. 그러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또다시 빌립보서 3장 18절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땅의 일만 생각하고 자신의 배만을 위해서 살고 결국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보면서 십자가가 능력이 되며 십자가를 자랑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에게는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이들은 하늘의 시민권을 두고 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먹고 즐기는 것만 관심하지를 않습니다. 마치 비닐을 벗은 바울처럼 모든 일에 자족하고요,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삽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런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 그 사울 왕의 왕손입니다. 게다가 당대 가장 이 종교적으로 존중을 받았던 바리새인들이 6천 명밖에 안 됐습니다. 그 중에 한 명입니다. 게다가 최고의 석학이라고 여겨졌던 랍비 이 가말리엘에게서 아주 가까이서 훈련을 받은 문하생입니다. 그리고는 날 때부터 이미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한 그런 그 혜택을 누리고 살 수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뭐가 부족합니까? 다 자랑할 거리죠. 그러나 그가 십자가의 도를 깨닫게 되자 자기가 지금까지 누려오고 자기가 지금까지 자신해왔던 이 자랑거리들은 아무것도 아닌 거였어요. 이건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십자가에 비하면은 이것은 도대체 내가 자랑할 만한 거리가 못 돼. 그래서 자신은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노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경험하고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믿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사는 사람은 이 세상 것을 자랑하고 그거 붙들고 살지 않거든요. 그저 주님만 보면 좋습니다. 십자가가 나의 모든 것입니다. 십자가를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 입맛이 바뀝니다. 식성도 바뀌고요, 취미도 바뀝니다. 같이 다녔던 친구들도 바뀝니다. 내가 즐겨했던 오락도 바뀝니다. 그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거예요. 성경 다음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본다고 하는 책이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입니다. 근데 그 책에서는 십자가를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십자가에는 구원이 있다. 십자가에는 생명이 있다. 십자가에는 우리 적들로부터 보호가 있다. 십자가에서 천상의 달콤함이 우러난다. 십자가에는 마음의 힘이 있고 영혼의 기쁨이 있다. 십자가에는 미덕의 고귀함이 있고 거룩함의 보호가 있다. 십자가 없이는 영혼의 구원도 영생의 소망도 없다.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은 천상의 달콤함을 맛봅니다. 십자가에서 은혜 누리는 은혜와 기쁨보다 이 세상에서 더 얻을 그러한 기쁨과 즐거움은 없습니다. 십자가보다 더 큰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두 종류의 사람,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보는 사람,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는 사람, 이렇게 둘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세 번째가 누구냐면 그리스도인이면서 십자가가 능력이 되지도 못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십자가에 대한 지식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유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그 십자가를 통해 주어졌다고 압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체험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지는 않는 거죠. 누가 그러느냐? 고린도 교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학문이 많기에 논쟁을 좋아했습니다. 소사학과 궤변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죄에 대해서는 관용했습니다. 서로 분열하고 있었고 이기적인 욕심에 빠져서 자기 사랑에만 열심을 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바울로부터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잘 배웠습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잘 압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정신으로는 살지 않는 거죠. 고린도 교회에 나타나 있는 모든 실패의 원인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육체만을 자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의 문제는 그들이 교인이 아니라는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었음에도 옛날 방식 그대로 살아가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대한 그들의 태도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십자가를 아는데 자신은 그 십자가를 지지는 않습니다. 십자가는 외면하고 그 마지막 부활의 영광만을 누리고 싶어하죠. 그러나 십자가의 길을 지나지 않고 어떻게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죠. 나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그저 감춰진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고 십자가를 붙들고 살겠는가? 십자가가 하나의 상징이며 장식 정도로 여기고 살겠는가?
여러분, 오늘 이 종려주일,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 주간에 십자가의 신앙으로 나오시기를 부탁합니다. 이 엘리자베스 조지는 이 크로스, 십자가를 영어로 한 글자씩 이렇게 풀었습니다. C, Christ, R, Ransom, O, Offering, S, Suffering, S, Salvation. 즉 크라이스트, 자신의 생명을 주신 육체를 입은 하나님 그리스도. Ransom, 우리 죄를 위해서 치르신 값. Offering, 죄 없으신 자가 바친 희생. Suffering, 우리를 구원하시려 겪으신 주님의 고통. Salvation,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구원. 이 다섯 가지가 사실 이 십자가 안에 다 들어있는 것 아닙니까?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오늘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는 반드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거든요. 칼 매닝거는 현대를 가리켜서 죄인들은 많지만 죄의식은 없다고 했는데, 죄에 대한 깊은 인식을 가지고 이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나지 않게 되면 그 죄가 우리를 멸망시켜 버리는 것이거든요. 십자가로 나오지 않는 죄인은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되고 절망스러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평생 죄짐을 지고 살다가 지옥불에 던져져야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 앞에 나오면 모든 죄는 다 무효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값을 이미 십자가에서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나게 되면 생명을 맛보고 기쁨과 자유를 얻습니다. 이러한 기쁨과 감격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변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삶이 반드시 변화하기를 원한다면 오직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 시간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이 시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나를 위해 돌아가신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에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외로움을 이기게 합니다. 상처를 만져줍니다. 눈을 열게 합니다. 기쁨을 줍니다. 변화시켜 줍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변화되면 가정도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고 역사가 바뀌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십자가에게로 나아갑니다. 십자가를 붙듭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의 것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이 시간 우리 통성